자, 직업 적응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 이 동기 이론이 나왔어요. 동기 이론이 나왔습니다. 이 동기 이론에서 우리가 첫 번째 아담스 학자 좀 알아놓으세요. 아담스의 형평성 이론이라고 합니다. 형평성 이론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것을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형평성이 있느냐, 형평성이 없느냐 이 두 가지를 놓고 볼 때 형평성이 있다. 형평성이 있다 그러면 동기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형평성이 없다. 불형평이라고 했는데요. 형평성이 없다고 지각하게 되면 동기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자, 형평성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개인은 긴장을 합니다. 그렇죠? 개인은 긴장을 합니다. 긴장을 하는데 이 동기가 어떤 동기냐면 긴장을 줄이고자 하는 동기라고 그래요. 개인은 긴장을 한다고요. 자, 긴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 동기는 뭐냐? 긴장을 줄이려는 동기예요. 긴장을 줄이려는 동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형평성이 있으면 긴장하지 않아요. 긴장하지 않기 때문에 동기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형평성이 없다면 개인이 긴장을 한다라고 했어요. 아까 우리가 저기 읽은 것 중에 어떤 것이 있었냐면 자신을 어떻게 지각하느냐라고 했었잖아요. 자신을 어떻게 지각하느냐. 어떻게 지각하느냐. 그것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자신을 어떻게 지각하느냐. 자, 내가 지금 긴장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지각이에요. 내가 지금 개인이 긴장한다 그랬으니까 자신이 긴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긴장을 줄이려고 하는 동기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동기는 내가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동기가 아니라 내가 이 긴장감을 줄이려고 하는 동기, 그러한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알아놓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정리하세요. 이 부분이 중요한 거니까. 자, 이제 기대이론 들어갑니다. 브룸과 포터, 로울러인데 브룸이 대표적인 학자예요. 조직행동의 동기를 예언했습니다. 자, 기대이론, 기대라는 단어 아시죠? 기대감이 있으면, 기대감, 뭐 보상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있으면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인지적 이론으로서 이 이론에서는 사람들을 자기가 바라는 보상의 동그라미, 얻을 수 있는 활동들의 노력을 기울이는 합리적 의사결정자라고 가정합니다. 개인들은 각자의 일로부터 어떤 보상의 동그라미, 보상을 얻고자 하는지를 알고 있고 그들이 바라는 보상을 얻기 위해서 어떤 수행을 해야 하는지 이해하고 있습니다. 유인가란 말이 나오죠. 예, 이거 인센티브라고 하는데요. 유인가가 높은 성과를 얻을 확률이 높을수록 작업 동기가 높아진다는 브룸 등이 제시한 동기 이론의 핵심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유인가가 높은 성과를 얻을 확률이 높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동기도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기대란 어떤 활동이 특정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는 주관적인 어떤 확률들, 이런 것들이 이제 네, 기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인가란 직무를 통해서 얻게 될 성과들이 지니고 있는 긍정적인 가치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높은 보수는 그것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 가치 있는 것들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를 제시하면, 자, 이게 이제 1번이었고 이게 2번 브룸이라는 학자가 기대 이론이라는 것을 제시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기대라고 하는 단어, 보상이라고 하는 단어, 유인가이라고 하는 단어, 뭐 인센티브가 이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단어들이 이제 중요한 단어들이 됩니다. 자, 기대가 있고 보상이 주어지고 유인가가 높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성과라는 것도 높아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보면 성과를 얻을 확률이 높을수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유인가가 주어짐으로써 성과가 높을 것이라는 확률이 생기면 생길수록 사람은 동기, 작업 동기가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동기가 높아진다. 여기서 동기는 작업 동기입니다. 작업 동기. 일하고자 하는 동기, 작업 동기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두 가지 끝내드렸고요. 요 정도만 정리하세요. 자, 강화 이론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뒤에 우리가 강화 계획이 나오는 것 같아요. 스키너 이론으로 자극과 보상, 반응의 변인이 있습니다. 사회학습 이론과 연관성이 있고요. 자, 밑에 32번의 각주는 참고적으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실력 다지기의 간헐적 강화 계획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이 간헐적 강화 계획 여기에서 우리가 고정간격, 고정비율, 가변간격, 가변비율이라고 합니다. 자, 5번의 고정비율 강화 계획의 사례. 이게 이제 시험에 출제된 거거든요. 5번의 별표. 자동차 영업사원이 판매 대수 가로, 판매 대수에 따라 일정한 성과급을 받는다는 것은 10대를 판매할 때마다 성과급을 받는다. 그래서 일정한 수에 따라 하는 고정 비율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과급이 고정 비율이에요. 자, 그러면 이것에 대한 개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자, 고정간격 강화 계획이 있고, 변동간격 강화 계획이 있고, 그 다음에 고정비율 강화 계획이 있고, 그 다음에 변동비율 강화 계획이 있습니다. 그 5번에 있는 사례가 우리 시험에 나왔던 거니까 하나 정리해 두시고요. 여기 개념만 잡아드리겠습니다. 개념만 알면 여러분들이 문제 풀 수 있어요. 자, 고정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게 있죠. 두 개. 그럼 고정이면 일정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일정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일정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자, 이게 보니까 변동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어요. 변동은 일정치 않은 거죠. 일정치 않은, 일정치 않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일정치 않은 이렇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고 이제 뒤에는 뭘 하시면 되냐면 위에 있는 암기법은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고 이것만 기억하세요. 수비 시간입니다. 수비 시간만 머릿속에 넣어요. 여기는 여기 해결됐으니까 놔두고, 자, 수비 시간. 자, 수는 비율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간은 간격이라는 거예요. 자, 수는 뭐라고요? 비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율 들어간 게 여기 있죠. 비율 들어간 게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수를 쓰는 거예요. 일정한 수, 일정하지 않은 수, 또는 일정하지 않은 횟수라고도 하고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시는 간격은 시간이라고 그랬잖아요. 일정한 시간, 일정치 않은 시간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정한 시간마다 강화계획을 주는 건 고정간격, 일정치 않은 시간마다 주는 것은 변동간격, 일정한 수마다 주는 거 고정비율, 일정치 않은 수마다, 않은 횟수마다 주는 것은 변동비율이다. 이렇게 해서 개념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자동차 판매 대수에 따라 성과급을 받는다. 이게 성과급이에요. 일정한 수를 했을 때 이제 강화는 성과급이 될 수 있어요. 사례가. 그래서 성과급은 고정비율이다. 그러면 월급은 어떻게 될까요? 월급은 일정 시간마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월급은 고정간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우리가 이제 월말고사와 그 다음에 수시시험이란 게 있죠. 수시시험은 일정하지 않은 시간마다 보죠. 내일 볼 수도 있고 일주일 만에 볼 수도 있고 또 10일 만에 볼 수도 있고, 따라서 수시시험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월말고사는 한 달마다 보는 거니까 고정간격이라면 수시시험은 변동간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도박이라는 거래요. 카지노 기계에 가서. 그래서 여기에 내가 넣는 횟수에 따라서 횟수가 일정할 때 일정한 횟수마다 나오나요? 아니죠. 안 나올 때도 있고 또 한 번에 나올 수도 있고 100번 넣었을 때 나올 수도 있고 일정하지 않은 수, 이게 이제 도박, 카지노가 여기에 들어가요. 카지노가 변동 비율에 들어갑니다. 일정하지 않은 횟수마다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이 여기에 사례입니다. 하나씩 제가 써드렸습니다. 자, 목표 설정 이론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시옷 내재적 동기 이론, 데시에 의해서 제안된 겁니다. 내재적으로 동기화된 사람은 직무에 더 몰입하고 만족감을 얻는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자, 거기 보면 내재적 동기와 외재적 동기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내가 어떠한 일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낀다, 성취감을 느낀다. 그게 바로 이제 내재적 동기가 되고요. 내가 어떤 것을 함으로써 보상이 주어졌다, 외부로부터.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외재적 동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적으로 이루어졌느냐, 외부에서 이루어졌느냐, 그 차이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람들은 내재적 동기와 외재적 동기 모두에 영향을 받는데 외재적 동기, 금전적 보상의 밑줄, 자, 밑에 두 번째 줄, 내재적 동기는 행위 자체에서 오는 즐거움 동그라미, 즐거움과 같은 것으로 역시 동기화의 요소가 됩니다. 사람들이 외적인 보상보다는 그 자체에서 올 수 있는 즐거움 때문에 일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처벌이나 보상에 의해서 어떤 행동을 하도록 만들어진다면 그 행동에 대한 통제감은 상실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게 이제 3번이었어요. 3번에 이게 강화 이론이잖아요. 3번의 강화 이론은 스키너가 되고, 강화 이론은 스키너가 되고, 그 다음에 4번은 데시라는 학자가 있었죠. 데시는 외재적 동기, 외재적 동기 딱 가로 열고 보상, 물질적 보상 등이 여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재적 동기, 내재적 동기는 일로 인한 즐거움, 보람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